와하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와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트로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인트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게 좋을지 멸치앱에서 고릅니다. 저는 요새는 예, 예전에는 만들었는데 괜찮은 거 없을까요? 어, 이제 구독자가 삼백 명이 되고 저한테는 <laughs> 저한테 많이 올린 거, 올라간 겁니다, 여러분. 네, 가-, 감사드리고요. 어, 일단은 만들어 보긴 할 건데 어려워요. <laughs> 예전에 비해서는 좀 쉬워진 편이긴 한데, 어, 그래도 구독자 삼백 명 기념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어, 어떤 분들한테는 삼백 명 때 왜 이거를 벌써 만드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이제, 어, 저한테는 이것도 좋은 거, 좋게 가기, 간 거기 때문에, 어, 감사한 마음으로 만들까 합니다. 그래서 아예 유튜브를 또 이제 아예 바꿔보는 그런, 어, 이거 뭐야? 이건 뭐지? 뭐니? <laughs> 음, 자, 고르고 올게요. 자, 만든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커졌는데? 잠깐만. 아, 됐다. 이게 인트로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또 바꿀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. 어, 유튜브 클로징도 바꿔볼까요? 유튜브 클로징 이거는 딱히 뭐, 음, 오, 오, 힐링 채널이 <laughs> 일단 그냥 저는 뭐 밤 느낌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, 어, 아, 그냥 유튜브 이제 채널 자체가 좀 저녁 느낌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바꿔보도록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와이티비 와이티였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바이바이. 마침 구독과 좋아요 딱 뜨네요. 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